와이프의 카톡을 읽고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.
500이 그때 끝냈어야 했는데.
그 순간 벽에 걸려있는 가족 사진이 보였고 일단 지켜보며 모르는 척하기로 했어.
그래도 가정을 지켜야 해.
집에 온 와이프에게
여보야, 애기 재웠어. 이제 우리 큰애기를 재워볼까?
만지지 마. 나 너무 피곤해. 그냥 자자.
오늘따라 더 차가운 반응이 잠이 안 왔어. 다음날 일부러 회식도 제끼고 칼퇴 후 집에 왔는데 아내는 내가 온 줄도 모르고 방에서 통화를 하고 있더라.
야, 명품은 바라지도 않아. 집도 전부 대출이야. 돈이 없으면 밤일이라도 잘해야지.
난 도망치듯 집을 나왔고 한강대교 위를 힘없이 걸었어. 그때
너 제이 맞지? 명제이.
날씬한 키와 또렷한 이목구비, 고딩 때 쫓아다녔던 그녀.
어어, 아, 이수지? 와, 대박, 잘 지냈어?
그녀와 걸으며 수다를 떨었는데
내가 그랬다고? 너무 웃긴다. 오늘은 뭐해? 나 오늘 한가한데.
그녀는 근사한 곳을 예약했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등장했어.
넌 여전히 예쁘구나. 관리 비결이 뭐야?
비결이 뭘까? 즐겨. Enjoy your life.
우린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즐겼어.
날 좋아했다고? 거짓말.
야, 진짜야. 너 상상하면서 집에서 혼자.
왜 혼자 해? 같이 하면 되지.
그녀의 flirting에 나는 빠져갔고
야, 그만해. 나 유부남이야. 예쁜 딸내미도 있어.
라고 말해야 하는데 못했다. 어쩌면 말하기 싫었을지도. 눈을 떠보니 낯선 곳에 누워있었다.